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. 야훼여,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. 나의 왕, 나의 하나님이여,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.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. 야훼여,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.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. 현재 강원에프씨 대표를 맡고 있는 이영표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. 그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개막 삼 일 전 왼쪽 종아리 근육이 십이 센티미터쯤 찢어져 회복까지 삼 개월이 걸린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복음의 월드컵이 되게 해달라고 일 년 반을 기도하며 준비했는데 기가 막혔습니다. 그러나 욥기를 읽다가 자신 안에 월드컵에서 인정받아 유럽에 진출해야지 라는 탐심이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월드컵도 유럽 진출도 내려놓을 수 있다는 고백과 함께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그러자 이상하게 다리가 아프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출전하게 된 포르투갈전에서 결승골을 어시스트해 국가대표팀이 역사상 최초로 십육 강에 진출하는 데 디딤돌을 놓았고 월드컵 후 유럽 진출의 꿈도 이루었습니다. 그는 유럽 진출이 하나님의 응답이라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. 월드컵이 끝나고 육 개월간 거의 매일 새벽 기도를 했어요. 그러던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. 내가 너를 유럽에 보내주겠다. 이 음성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어요. 하나님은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. 이른 아침 하루를 시작하며 기도할 때 그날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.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 기적의 주인공이 되십시오.